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을 안다면, 안다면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러한 삶과 소망 가운데 들어가기 위하여 우리의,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육신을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죄를 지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그렇죠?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니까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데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알고 그 소망을 향하여 가는 자는 자기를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깨끗하게 하는데, 이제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죄를 사하는 것과는 조금 틀리는 거예요. 없이 한다는 말씀은 여기서 이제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뭐 한다고 했어요? 죄를 없이 하려고, 없이 하려고. 그러니까는 죄를 사함이 있어요. 죄를 사함, 죄 사함, 죄를 용서해 주는 단계가 있단 말이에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단계가 있어. 그 다음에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해봐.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고 해서 또 죄에서 해방됐다고 해서 내 죄가 없어진 거예요? 그냥 있어요. 그냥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죄를 없이 해주시는 단계가 있어요. 실제로 죄를 없이 해주신다는 말이에요. 실제로, 실제로 죄를 없이 해주셔요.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죠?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 죄를 없이 해주려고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 맨 처음에 그분이 행하시는 것이 뭐냐면 그분의 모든 우리의 죄를 담당해 가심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주시는 거예요. 죄 사함. 죄 사함이라는 것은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죠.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 들어가면 용서를 받는다는 용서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죄의 해방이라는 것은, 죄의 해방이라는 것은 죄에 있었던 그 생명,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우리의 그 이제 그 우리의 생명이죠. 죄에서 해방이라는 것은 우리가 영혼 몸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교회에서 영혼 몸이 있단 말이에요. 영혼 몸이. 근데 이거는 어떤 영혼 몸이냐면 죄 가운데 있는 아담의 영혼 몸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옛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옛사람. 그리고 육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뭐라고 가르치냐면 우리 속에 있는 영혼 몸이 속사람이고 육체가 이것이 겉사람이다, 이렇게 가르쳤어. 그런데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기 전, 십자가의 칠일을 받기 전에는, 십자가의 칠일을 받기 전에는 우리 안에는 속사람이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 안에는 속사람이 없어요. 그냥 옛사람이야. 옛사람. 옛사람으로서 죄를 범한 생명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생명을, 이 생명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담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통하여 죽이시고 다시 태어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실제적으로 죄에서 뭐가 됐어요? 해방이 됐단 말이에요. 해방. 죄에서 해방이 됐어요. 요 죄의 해방을 깨닫고 정말로 우리가 거듭나면요, 거듭나면 죄에 대해서 그렇게 큰 어떤 그 해방을 알게 되면 죄에 묶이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묶이지는 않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육신이 있어. 육신. 육신. 그래서 죄에서 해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죄에서 해방시켜준 다음에 요 해방된 생명을 가지고 죄를 이기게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못 이기기 때문에, 못 이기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우리 주님이 이 죄를 없이 하러 이 땅에 오신 거야. 없이 하러. 요 죄까지도 없이 해주신단 말이에요. 육신에 있는 생명의 죄까지도, 육신에 있는 생명의 죄까지도 없애주신단 말이에요. 없애주셔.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이제 이 말씀이 왜 문제가 되냐면, 예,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맞기는 맞는 얘기인데, 맞기는 맞는 얘기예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니. 근데 우리가 범죄를 해야 안 해? 해방되고도 한단 말이에요.
제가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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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한일서가 이 문제를 지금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요, 요 죄에서 해방된 요 생명, 우리의 속사람의 생명은 요거는 요 생명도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를 짓지도 않는 깨끗한 생명이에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니까. 요 생명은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를 짓지도 않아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이, 이 속사람이 어디서 태어났느냐? 어디서 태어났느냐? 불행하게도 하나님이 이제 우리 쪽에서 보면 참 불행한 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고 우리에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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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전리품을 주시기 위하여, 상급이라는 전리품을 주시기 위하여 육신 안에서 지으셨단 말이에요. 육신 안에서 지으셨어요.
육신 안에서 지으셨어. 근데 처음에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너무 작게 태어났어. 작게 태어났어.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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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때 때에 누구를 희롱한다고 그래요. 이삭을 희롱하는 걸로 나타나죠. 육신의 자식이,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를 희롱하는 걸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우리 가운데서도 이 속사람은 속절없이 당해요. 육신, 육신이 끌고 가는 대로 처음에는 죄에서 해방돼서 기뻤는데 어 보니까 어 이게 아니네? 왜 내 안, 내 안에서 죄가 나오지? 이런 생명을 발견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것을 로마서, 로마서 칠 장에서 사도 바울이 그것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 그랬잖아요. 분명히 내 육체 가운데 거하는 죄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내가 아니라는 거야. 육체 가운데 거하는 죄라는 거야. 하나님이 끝내놓으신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는 거. 하나님은 육신의 모든 일까지도 완전히 끝내셨어요. 십자가에서. 그래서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면서 완전히 우리의 육신의 모든 일들까지 끝내놓으셨어. 근데 그 육신의 일까지도 완전히 끝내놓으셨지만 아직까지 우리에게 적용이 안 됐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죽는 해방의 적용은 됐어. 해방에. 그분의 십자가에서 죽으시다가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해방되는 요거까지는 적용이 됐는데 적용이 됐는데 요 육신에까지 아직 적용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이 생명, 그러니까 객관적인, 객관적이라, 객관적이라고 그러고 주관적이라고도 그러죠. 주관적. 이게 뭐 객관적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동일하게 주셨던 하나님의 어떤 그, 그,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던 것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시는 거죠. 이거는 객관적인 복음이에요. 객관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오셨다는 요 복음은 객관적인 복음이고, 이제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와 함께 부활하셨다. 그래서 나와 관계를 맺었어. 관계. 생명의 관계를 맺었어. 이게 주관적인 거죠. 주관적인 것이 된 거죠. 나하고 관계를 맺어버렸단 말이에요. 여기 이제 복음이, 복음이 이렇게 나눠, 나눠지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우리가 봐야 돼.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오신, 육신으로 오신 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어. 근데 두 번째 오시는 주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자기를 여기서, 여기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오신 주님으로부터 주님을 깨닫고 죄의 용서함을 받고 이제 십자가를 통과하는 자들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 주님이에요.
바라는 사람.
반드시 자기를 바라는 자들, 바라는 자들. 어, 그럼 자기를 바라는 자들이 아닌 사람들이 어디 있었는데, 그 바란다고 해서 다 오는 게 아니라 그 주님이 누군지를 분명히 깨닫고 주님의 처리를 받은 자들, 그들 가운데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이것이 거듭남이고 나하고 관계를 맺이고 내가 해방이 된 거야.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우리 주님께서 해결은 다 하셨는데 우리의 육신의 죄의 문제가 남았단 말이에요. 요것을 날마다 날마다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오늘 요한일서 삼 장의 내용이 그거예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으니 범죄하는 자마다. 요, 요 생명은 범죄하지 않고 죄를 보지도 않고 그러는 생명이야. 근데 요거는 틀려요. 요 육신은. 그래서 우리 가운데 두 생명이 산단 말이에요. 요 두 생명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서 계속해서, 구약에서 계속해서 에서와 야곱 또 누구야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사실은 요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가인과 아벨에게서도 그 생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에서도. 죽이는 생명, 죽이는 생명, 그 생명은, 그 생명은 가인의 생명이야, 육신의 생명이야, 육신의 생명. 그래서 성경은 그 길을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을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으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여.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이제 두 사람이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속 사람을 자꾸만 미혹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자꾸만 공격하는 거죠. 육신을 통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찔러대는 거예요. 끊임없이 찔러대. 너희가, 너희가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했을 때에 이, 이, 이 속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속사람에 대한 이야기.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러니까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로운 자와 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자가 함께 있는 거예요. 지금 함께 있어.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거를 갖다가 한 입으로, 한 입으로 뭐가 나온대? 한 입에서 뭐가 나온대요? 천국과 지옥이 나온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안에 천국과 지옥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 함께 있어. 아니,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의 처리를 받지 못하면 그냥 지옥이야. 그냥 지옥. 여기도 지옥이고 여기도 지옥인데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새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안에 천국이 생겼어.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 안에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바깥이 뭘로 돼 있어? 이거는 지옥이에요. 지옥. 지옥. 하나님이 우리 육체 안에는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아요.
혈과 육은 그래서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게 지옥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옥의 생명. 요거는 보내버려야 돼. 얼른가 보내버려야 돼. 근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것을 심판하는 거예요. 심판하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이 심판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야. 원수 마귀를 심판하는 이 심판을. 그래서 우리가 심판하는 것만큼 우리에게는 상급을 주셔. 상급. 그러니까 이게요, 사실 이 복음의 원리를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급 주시는 이 원리를 깨닫고 나면 얼마나, 아니 일은 당신이 다, 희생도 당신이 하시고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도 당신이신데 상급은 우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이 사실을 알면 정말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 있으면 나를 제거하고 육신 제거하는 이 일에 그냥 최선을 다하게 될 텐데, 우리가 우리에게 최대의 적이 뭔 줄 알아요? 마귀가 심어놓은 최대의 적. 마귀가 심어놓은 최대의 적.
혹시
내일이라는 게 있어. 내일. 근데 우리 주님은 그랬어요.
내일은 걱정하지
우리에게는 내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어, 내일. 그래서 내일 해야지.
네.
내일 해야지. 근데 성경은 오늘이라 하는 날에 그런단 말이에요. 오늘이라 하는 날에. 그래서 오늘 너희의 생명을 하나님이 취해가면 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이유인데, 우리는 항상 내일이 있단 말이에요. 내일이 있어. 이게 마귀가 심어놓은 아주 그런 거야. 그런 거. 그런 거. 아주 그래서 미래의 청사진을 보여주잖아. 미래의 청사진을 보여주잖아. 근데 그것이 오늘 최선을 다하면서 오늘 최선을 다하면서 이 지옥을 물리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단 말이에요. 어, 오늘, 오늘을 최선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그렇죠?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이 안에는, 이 안에는 하나님의 씨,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저도 하나님께로 났기 때문에 범죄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한 육체 속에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들이라 그랬어요. 들이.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육신을 깨트리고 뭘로 나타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의 생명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돼. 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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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부모가 형제가 될 수도 있고 교회 안에서는 다 형제죠. 그렇다고 또 <laughs> 어머니한테 또 어머니한테 형제. <laughs> 형제야, 형제, 다 형제. 형제를 교회 안에서는 형제를 사랑해야 돼. 사랑해야 돼. 오히려 나보다 못한 자를 높이 여기고 이런 것들이 교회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부르셨단 말이에요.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래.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러면 그러면 조금 있으면 누구의 이야기가 나와요? 예?
아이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그럼 그들도 그 얘기를 들었을까 못 들었을까?
들었어요.
처음부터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면서 가인같이 하지 말래. 그러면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그것이 뭐 누구와 같다는 거예요?
아이는
이, 이 가인과 같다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랑, 그, 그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이 사랑의 소식을 하나님은 사랑이라 이것을 처음부터 들었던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있었던 소식이라는 거죠. 그런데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였고 마귀에게 속하여 동생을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는 너희는 정말로 가인같이 하지 말라. 서로 서로 형제끼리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지 못하면 가인 같은 자라는 거야. 가인 같은 자. 우린 가인은 아주 나쁜 놈, 나쁜 놈, 형제를 죽인 놈 그러잖아요. 근데 그 가인이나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 사랑하지 못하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살인이 나온 거죠. 성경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을 너희가 안다면 너희를 깨끗하게 하고 정말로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사랑 안에까지 들어가는 자녀들이 되어야만 옳지 않느냐, 이 얘기를 우리 가운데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형제끼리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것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자라간다는 것은, 신앙에 성숙해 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점점 점점 깨달아간다는 거예요. 깨달아가. 이렇게 돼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깨달은 사람은 형제를 더욱더 열심히 사랑할 것이요. 아유 뭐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서 거, 그거 뭐 주신 거 뭐 그런데 아 그래 말로는 알겠는데 뭐 그래 그러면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으로 이 땅에서 살아내지 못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 가운데서 나타내심이 뭘로 나타난다는 거야? 그죠? 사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을 깨닫고 아는 자들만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가게 되고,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하나라라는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깨달아서 정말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 내가 누릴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길을 가셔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돼요. 너희가 서로 사랑할지니 하나님은 사랑이잖아요. 위로는 하나님 사랑, 아래로는 이웃 사랑인데 그것을 통하여 사랑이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타내심이 뭐냐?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물론 우리가 교회에 이제 교회에 있는 형제들 사랑해야 되고 그 사랑으로 나타나야 되지만 또 믿지 않는 우리의 형제들까지도 온전히 사랑하여 모든 것들을 회복해야 돼요. 회복. 이 땅에서 묶여있는 모든 문제들을 회복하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거를 하려면 때로는 자존심이 상해서 못한단 말이에요. 자존심이 상해서 못해. 나부터도 자존심이 상해서 못하는데 그 자존심을 깨트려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깨트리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